빌립보서 1장 20절에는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의 존귀히 되게 하나니요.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이 세상의 것을 추구해서 쉬운 일만 찾아가지만 사실은 저희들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을 정말 분초내게 하게 하여 주옵시고 고통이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전주곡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고통을 기쁨으로 열어가는 믿음에 대해서 온전히 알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정말 2020년도 금방 시작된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손꼽아 계산하니 4월도 마지막이더라고요. 정말 세월이 가는 것은 우리가 걷잡을 수 없이 빨리 흘러갑니다. 정말 제가 이 한국에 왔을 때는 55세였는데 이젠 70이 넘었어요. <laughs> 정말 이런 것을 놓고 봤을 때 우리의 남은 시간이 얼마입니까? 이제는 정말 세상적으로 계산할 때는 정말 얼마 안 되고 영적으로 계산해도 얼마 안 됩니다.
맞아, 맞아.
이런 시간을 우리가 정말 온전하게 정말 하나님의 축복 속에 내가 갈 길을 제대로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자면 정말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음,
정말 우리가 세상을 놓고 보면 늘상 이렇게 들어보면 가슴이 답답하고 슬픔으로 가득 찬 이런 이야기밖에 없어요. 뉴스를 봐도 그렇고 세상에 나와서 봐도 그렇고 내 눈으로 보나 텔레비로 보나 인터넷으로 보나 다 똑같은 소리입니다.
음,
보면 어쨌든 가슴이 답답해서 정말 심장마비가 올 지경으로 이렇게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또 불이 났다, 어디에서 차 사고가 났다, 어디에서 누구를 찔러 죽였다, 어디에서 아버지가 아이를 죽여버렸다, 뭐 밟아 죽였다, 칼로 찔렀다, 뭐 하여튼 들려오는 소린즉은 들어보면 내 가슴에다가 정말 이 심장관에다가 고무마개를 딱 막아놓은 것처럼 답답하기 그지없어요.
맞아요.
이런 정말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우리에게 기쁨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세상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무리 우리가 기쁘다고 하하 웃지만 그 하하 소리는 그저 국어사전에 나오는 하하로밖에 안 나오는 것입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이런 고통스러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는 얼마나 즐거워요. 이 세상을 생각지 않고 내가 이 세상에서 그토록 성공하겠다고 발버둥을 쳐봐야 그 성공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내가 성공을 해봤댔자, 응? 설사 말해서 내가 국회의원이 됐다 합시다. 내 마음에는 애국심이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는데 내 혼자 가서 뭘 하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는 정말 고통이 기쁨이 되고 그 기쁨으로 열어가는 내 마음이 점차적으로 믿음으로 번져가더라. 우리가 모를 때는 믿음이 뭐인지, 응? 그래서 이 험한 세상을 어찌 헤쳐나가랴, 응? 내 능력이 요것밖에 안 되는데 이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정말 우리가 이런 환경이 이렇게 어둡고 깜깜하지만 주님이 뜻 안에서 볼 때는 우리의 목표가 정확합니다. 그 좌표도 정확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쫙 밝게 깔려 있습니다. 이런 길을 걸지 못하고 세상에 운운하면서 세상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내 앞길이 훤하게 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항상 깜깜하고 항상 답답하고 정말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지 않으면 안 될 지경으로 이렇게 답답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인간이 삶으로는, 인간이 생각으로는 절대로 될 수 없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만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계획하고 내가 무엇을 생각하든지 간에 그 뜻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란 걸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아멘.
알면서도 그 뜻을 받들어 나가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생각입니다. 인간의 활동이고 정말 솔직한 말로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과 세상은 동반되게 갈 수가 없어. 둘을 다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든 이 길을 걸지 말고 지금 쉽게 갈 수 있는 세상 길을 택하여서, 응? 지금 응? 가나안 교회라는 게 나왔대요. 근데 가나안 교회라는 게 말을 뒤바꿔보면 안가 교회래요. 난 안가 교회. 교회 안 가고 세상에 간다는 겁니다.
안 나가.
이렇게 정말 세상이 이렇게 더럽게 변질되어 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정말 우리가 옛 선인들이 지켰던 그 믿음, 저는 영화 바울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너무나 감동을 먹고 많이 울었어요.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저런 사람들과 대비해 봤을 때 나는 어떤 인물인가.
어떤 사람인가, 앞으로 저 사람처럼 될 수 있겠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많이 울었어요. 정말 바울이란 사람은 배운 것도 많고 직위도 있었고 이랬지만 하나님을 믿으면서부터 그 모든 더러운 것들과 다 이별을 하고 나중에 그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감옥에 들어가서 죽음의 순간에도 세상처럼 생각하면, 내 육신을 생각하면 죽음이 얼마나 무섭고 두렵습니까? 그렇지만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나는 하나님께로 간다는 즐거움과 기쁨으로 인해서 그 목이 잘려나가는 순간에도 미소를 짓고 웃으면서 가시더라고요. 그 제자들이 와서 막 누가가 의사잖아요. 의사가 와서 막 그 병을 봐주고 또 감옥에서 꺼내갈 그런 계획을 다 세우고 왔는데, 내 이 자리가 하나님이 계시라고 한 자리면 나는 이 자리에 그냥 있겠다는 겁니다. 나이가 다 먹어서 늙었으면서도 머리가 다 빠지고 이런 상황에서도 이 자리에 주님이 계시면 나는 이 자리에 그냥 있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안 나가시더라고요. 나 같으면 얼른 뛰어나갔을 거예요. 우리 믿음이 그럴진데, 응? 솔직한 말로 우리의 선인들은 이런 믿음을 갖고 지켰기에 지금까지 이 믿음이 그대로 내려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꼭 그들이 본을 받아야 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잖아요. 즐거워하라잖아요. 이 세상에 아무리 그 세상적으로 볼 때는 기쁨이 없어도 주 안에서 보면 그 고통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항상 즐거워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자면 솔직한 말로 우리가 사도 바울은 특히나는 우리가 영원을 찾아가는 그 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즉, 응? 예수 그리스도인즉 우리는 그분 안에 확실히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 모든 생사화복을 주님이 지고 있으니 너희들은 그저 주님 일만 열심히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바쁜 시간에 정말 그 KTX를 타고 저 포항에서 올라오고 저 인천에서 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복음이 아니라면 이렇게 정말 발바닥이 닿도록 뛰어다니고 숨이 차도록 걸어다니겠어요? 솔직한 말 저도 아픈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 놓고 보면 아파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지만 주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이렇게 다녔으면 힘이 나고 용기가 나고 찬양을 부르면 정말로 성령이 감동을 인해서 힘이 불끈 솟고 내가 해야 할 일이 정말 이 찬양 안에 다 있구나 이렇게
아멘.
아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렵고 힘든 일을, 어렵고 힘든 그 그것을 정말 주님을 찾는 그 기쁨으로 정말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든다면, 저도 이것이 들은 소리입니다. 어떤 그 부부간이 계속 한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싸움을 하고 한 사람은 믿어야 되겠다고 싸움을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가다 가다 보니까 남편은 그 회사에 다니는 사람인데 가다 가다 보니까 이제 이혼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어느 날인가 자다가 일어나서 보니까 신발이 없더래요. 신발을 신어야 그 직장에 나가겠는데 그래 그래 물어보니까 그 여자를 찾아서 내 신발을 어쨌느냐고 갖다 버렸냐고 물어보려 교회에 갔대요. 그 여자는 항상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분이니까. 교회에 가니까 그 남편 신발을 옆에다 딱 놓고 성경책을 그 책 거기다 의자 위에다 딱 올려놓고 남편에 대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더랍니다. 좀 남편이 와서 듣는 줄도 모르고 끊임없이 우리 남편 구해달라고, 우리 남편 영혼을 버리지 말고 주님이시여 구해달라고, 내 혼자 힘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으니까 나도 물론 잘못했지만 우리 남편이 잘못이 더 많은 것 같다고 남편을 막 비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그러니까 남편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자기가 잘못해놓고 나를 비하해 하면서 신발을 탁 걷어가지고 갔대요. 근데 그 다음날 가니까 또 신발이 없더래. 그래 가보니까 또 그 모양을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턴가 남편이 기도를 듣다 듣다 보니까 마지막에 성령이 마음을 움직여서 네가 하나님을 믿으란데 안 믿고 네가 그 좋은 회사에 다니는 것도 네 처의 그 기도 덕분인 줄 왜 모르냐 하는 이런 음성이 들리더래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겁이 나갖고 같이 신발 찾아서 교회가 앉아서는 기도를 같이 듣고 말씀을 같이 듣고 이러다 보니 그분도 역시 믿음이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다 하다 보니 남편이 나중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니까 그 남편이 그렇게 긍휼하게 보일 수가 없더래요. 내 잘못도 있지만 우리 남편이 잘못이 더 크다는 게 뒤바뀌어서 쫙 계산해 보니까 남편 잘못보다 자기 잘못이 더 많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매달리면 내 마음속에 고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기쁨으로 뒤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내 가정의 고통이나 이웃의 고통이나 그 모든 것을 기도로 열어가는 우리들이 돼야 되고, 정말 내가 기도하면 주님이 열어주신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가 하는 기도를 안 들으십니까? 듣잖아요. 여기에 주님이 음성을 못 들어본 사람 누구 있어요? 다 들었잖아요. 우리가 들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도 강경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 아닙니까?
아멘.
네.
정말 이런 것을 놓고 봤을 때 우리는 믿지 않을 수 없고 또 우리 앞에 닥쳐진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그 고통을 우리가 기쁨으로 열어나갈 때 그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한치 한치 믿음이 되어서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가는 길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 혓바닥이 <laughs> 양쪽에 다 부르터갖고 자꾸 말하면 이게 걸려서 아프니까 좀 안 할까 했는데 주님은 꼭 저에게 말씀을 시키네요.
아멘.
그래서 이것은 제가 여기에 써가지고 나왔지만 글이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현재 상태는. 그래도 이 마음에 이 글이 구절구절이 내 마음속에서 해요.
아멘.
네. 우리가 정말 저도 어려운 환경을 거쳐서 이 한국에 와갖고 믿음의 자녀가 되었지만 정말 우리가 이북에 있을 때부터 이런 한 줄기 희망이라도 있었더라면 제가 탈북을 하겠어요? 안 하지요. 어? 내가 50년 동안 쌓아놓은 그 모든 것들이 거기에 고스란히 남아있는데, 응? 오겠어요? 그렇지만 그 한 줄기 빛이 없어서 정말 광명을 찾아온 것이 바로 우리 가나안 땅 같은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에 와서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비록 남보다 별로 희한한 것은 없고 내가 남보다 별로 잘하는 거 없어도 그래도 어려울 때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니 해결되는 것이 많더래요.
아멘.
그리고 포항에서도 저희 두 아들이 저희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은 항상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멘.
왜? 하나님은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면 크게는 뭐 대문짝만하게 크게는 아니래도 요만큼씩이라도 열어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도를 통해서 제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에 대한 믿음이 커가고 죽으나 사나 앉으나 서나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만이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요 내 인생을 열어가는 것이라는 이런 믿음이 저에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자식들에게도 자꾸 기도하라고 그러면 우리 애들이 그래요. 엄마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도 기도합니다. 그래.
아멘.
기도는 너희들뿐만 아니라 너희 자식들에게 내려가니까 너는 죽기 살기로 자식을 잘 기르려고 애쓰지 말고 기도로서 하나님께 부탁해라.
아멘.
그래 그런지는 몰라도 어쨌든 우리 그 후대들이 그래도 믿음으로 살잖아요. 네, 잘 살든 못 살든 어쨌든 믿음으로 사니까 저는 그것이 내 인생의 제일 큰 기쁨이고, 응? 정말 즐거움입니다. 애들하고 통할 멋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어디 가서 뭐 어찌 뭐 근데 우리 할머니는 목사야, 어? 방송도 해 하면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한대요. <laughs> 그러면서 자기네 할머니에 대해서 엄청 소리 자랑한대요. 주찬양교회 목사님이 그 소리를 해서 저는 알죠. 그 주찬양교회 목사님은 늘상 우리 애들이 하는 소리를 그대로 저에게 전달해줘요. 그러면서 어느 날인가 물어봤대요. 너희들은 앞으로 크면 이 학교 다 졸업하고 무엇하겠냐 아까.
4명 중에 3명은 목사가 되어야지요. 우리 할머니도 목사인데 그러더래요. 근데 한 놈은 그러더래요. 나는 수의사가 될까 목사가 될까 지금 고려하는 중이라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3명이 달라붙어서 우리 할매가 목사인데 니도 목사 돼야지 왜 느닷없이 수의사를 하냐고. 그러니까 그럼 나도 수의사 하지 말고 목사 해보지 뭐 이러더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마음에도 정말 그 가정에 믿음이 기둥이 있으면 그것을 세워가려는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목사가 되겠는지 안 되겠는지는 몰라도 지금의 그들 마음이 얼마나 정말 귀하고 저한테는 그래요. 그것이 큰 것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열어갈 때 하나님이 꼭 도우신다는 것을 뭐 여기 앉은 분들이 저보다 다 선배고 이러니까 더 잘 아시겠지만 같이 열어갑시다.
아멘.
우리가 고통을 기쁨으로 정말 믿음으로 열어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할렐루야.